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 한남노회 문요셉 노회장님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삼십일 오전 열한 시에 참된 교회 지도자를 양성하는 강북총회신학교 예배실에서 목사임직 예배를 거행하였습니다. 임직식을 가진 총회신학교는 칼빈주의와 복음주의 신학 노선을 추구하며 능력과 실력을 지도하며 교회 지도자와 사회 각 분야의 전도자를 양성할 목적으로 세워진 목회자 양성신학교입니다.
이번 목사 안수식은 그동안 본교에서 대학부와 대학원부 과정을 이수하고 목사고시에 합격하시고 시대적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이미자 강도사, 정영재 강도사, 김승예 강도사, 강대원 강도사, 변상용 강도사, 홍석권 강도사 총 육 분이 목사 안수를 받으셨습니다.
제일 부 안수 임직 예배는 본교 교수로 수고하고 계신 성경애 목사님의 예배 인도로 진행되었으며 대표로 기도는 박경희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셨습니다.
부름받은 목사님들의 임직을 축하하기 위해 임주하 목사님께서 특별 찬양을 해주셨고 말씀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한남노회 노회장님으로 섬기고 계신 문요셉 목사님께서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통해 약속된 성령이란 제목으로 설교하셨습니다.
이어 이 부 순서로는 문요셉 노회장님의 인도로 목사임직 서약문답을 시작으로 목사임직식을 가졌습니다. 목사임직은 노회장 문요셉 목사님과 김주동 목사, 박만용 목사, 성경애 목사, 박경희 목사님께서 안수위원으로 안수기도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성의착용과 안수자와 안수위원 간의 악수례를 하고 노회장의 공포로 안수식을 마치고 안수패를 전달하였습니다.
임직자들을 위해 권면과 축사는 박민용 목사님께서 하셨고 임직자를 대표해서 인사말은 이미자 목사님께서 나의 남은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며 계속 진리의 횃불을 밝게 비추며 맡겨주신 교회 사명을 충실히 수행할 것을 다짐하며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끝으로 김주동 목사님의 축도로 모든 순서를 마쳤습니다.
모든 순서를 마치고 본교 총회신학교 문요셉 학장님은 마지막 인사말을 통해 성결한 신앙과 학문의 깊이를 겸비한 최고의 교수진들과 복음적이며 전통적인 교육과정을 준비하고 교육하고 있는 강북신학교를 위해 기도해 주실 것을 당부하고 모든 순서를 마쳤습니다.